어, 여러분 삼손 이야기 들어보셨죠? 어, 자, 우리가 이 삼손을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이 사람이 실패한 사람인가? 어, 이분의 죽음에 의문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이 삼손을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함께 고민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삼손은 어떤 사람입니까? 괴력의 사나이입니다. 정말 맨손으로 사자를 새끼 양같이 찢어버리는 그런 힘 있는 사람이고, 또 어, 어, 나귀 턱뼈로, 그죠? 천 명을 때려 죽이는 엄청난 엄청난 장사요, 어, 정말 힘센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어보니까 평소에 알고 있었던 그런 삼손이 아니라 오늘 전혀 다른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손의 처지는 눈이 뽑히고 또 새 사슬에 묶여있고 사람들 앞에서 재주나 부리는 정말 비참한 그런 신세가 되어지고 말았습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비참한 신세로 전락하게 되었을까? 이런 삼손의 치후는, 최후는 두 기둥을 붙들고 어, 그가 자폭을 하면서 블레셋 방백들과 함께 죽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끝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삼손의 죽음에 대해서 우리는 의문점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은 지금 삼손이 기둥을 끌어안고 죽었는데 자살인가 아니면 의로운 정의로운 죽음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손을 누가 죽인 것도 아니고 병드는 것도 아니고 자연사한 것도 아니고 사고로 죽은 것도 아니고, 삼손은 내가 이 사람들과 함께 내가 죽어버리겠다라면서 그가 스스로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이 스스로 선택한 죽음을 우리가 어떻게 평가해야 할까요? 두 번째 의문점은 뭐냐면 우리가 삼십일 절 함께 읽었죠. 이 삼손이 사사로 스무 해 동안이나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스무 해 동안이나 사사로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사사라고 말하면 혹시 궁금할지 모르겠습니까? 어, 모르겠습니다. 사사가 뭐죠? 사사는 지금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대 왕 사울이 생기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치적 또 군사적 영적 지도자요 리더였습니다. 자, 그런데 어, 오늘 삼손의 이야기 십삼 장부터 십육 절까지 마지막에 끝을 삼손이 사사였다, 사사였다. 아니, 이렇게 자살한 것 같은데, 자폭한 것 같은데 사사라고 칭해 주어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
처음에는 여러분이 삼손이 멋지게 활약을 하지 않았습니까? 엄청난, 예, 이스라엘 민족을 블레셋 고통에서 건졌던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었죠. 근데 이 삼손이 지금 어떤 여자에 미쳐서 여자에 지금 어, 환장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방탕하고 타락하고, 그래서 지금 비참하게 되어서 오늘 이렇게 죽게 된 것도 사실은 여자 때문이다 이죠. 여자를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오늘 삼손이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느니라. 여러분, 정확하게 파, 정확하게 역사를 평가하려면 이렇게 말해야 되지 않습니까? 한 십몇 년쯤은 사사로 그가 활약을 하였지만, 그러나 몇 년 동안 그가 어, 방황하고 어, 엄청난 어리석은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몇 년 동안은 에, 어, 사사였지만 몇 년 동안 사사가 아니었다. 뭐 이렇게 좀 정확하게 표현해야 맞지 않을까요? 끝까지 삼손을 사사라고 할 수가 있겠냐 이 말이죠. 세 번째 의문점은 뭐냐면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 삼십사 절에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입다, 삼손, 다윗, 사무엘. 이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은 내가 시간이 부족하다. 이들은 믿음으로 나라를 일으키기도 하고, 이들은 의를 행하기도 하고, 약속을 받기도 하고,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고, 세력을 멸하기도 하고. 지금 여러분 삼손을 다윗과 똑같이 취급해주고 있어요. 다윗과 의로운 믿음의 사람이었다. 사무엘과 똑같은 믿음의 사람이었다. 똑같이 평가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역사를 바라보고 역사를 바로 평가하는 그런 안목이 필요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역사를 인간의 편에서 볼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편에서 볼 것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역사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역사관은 예, 사람이 어떤 어, 사건, 어떤 사람, 어, 어떤 역사들을 사람이 기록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사람이 기록한 역사는 중요하지 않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볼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죠. 다시 말하면 여러분, 우리가 갖고 있는 역사관이 여러분 세상적이냐, 여러분 신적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삼손을 인간의 눈으로, 우리의 눈으로 바라봐서는 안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삼손, 하나님이 바라보는 삼손의 역사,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삼손의 마지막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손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삼손을 사사로 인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스무 해 동안에 사사로 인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중간에 그가 실수도 하고 죄도 저지르고 그가 그 하나님의 종으로서 잘못된 삶을 살았는데 왜 하나님은 이를 사사로 평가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그가 죽기까지 사명을 완수하였기 때문입니다. 비록 과정에는 문제가 있었지만 그러나 마지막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였기에 하나님은 그를 사사로 인정하였고 그에게 놀라운 상급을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지금 삼손이 이제 눈이 빠지고 어, 쇠사슬에 묶여서 노예가 되어서 재주를 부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재주를 부리다가 이제 잠깐 쉬는 시간이 되었어요. 그래서 두 눈이 보이지 않으니까 어떤 종, 꼬마 종에게 나를 저 기둥가로 나를 인도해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왜 이런 말을 하였을까요? 저 기둥으로 나를 이끌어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니까 집이라고 나와, 나왔는데 여러분 삼천 명이 모이는 집은 없지요. 여러분 삼천 명은 어떤 공간입니까? 원형 경기장이었을 것 같아요. 옥상에는 삼천 명이 모여있고 그 밑에는 기둥이 있고 그 공간에 사람들이 관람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그곳에서 재주를 부리다가 이제 자기를 기둥가로 나를 이끌어 달라고 그 종에게 부탁을 합니다. 왜 이런 부탁을 합니까? 자기가 이제 무엇을 해야 할 것을 그가 깨달았기 때문인 것이죠. 두 눈이 지금 뽑혔어요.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소리는 들립니다. 근데 그의 소, 소리에 귀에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다곤의 신이 저 여호와의 신을 이겼다. 저 삼손을, 저 힘센 삼손을 우리 신이 우리에게 붙여주었다. 가만히 삼손이 들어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지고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짓밟히는 그런 소리가 들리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신은 엉망이다. 하나님 여호와는 이제 틀렸다. 우리 신이 위대하다라고 하는 이런 소리가 삼손의 귀에 들렸습니다. 그래서 삼손이 눈이 뽑혀서 붙잡혀서 재주 부리는 그 순간에 깨닫게 된 거예요. 내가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 내가 이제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이 있겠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예를 회복하기 위해서 이 순간 내가 해야 할 일이 있겠구나라고 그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자기를 깨닫는 거예요. 자기를 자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 깨닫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지 깨닫는 것이 바로 믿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실패할 수도 있어요. 넘어질 수도 있어요. 좌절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안에 어느 날 이 깨달음이 오고 잃어버린 믿음, 그렇죠? 부족했던 우리 신앙이 다시 살아날 때, 그때는 내가 결단하고 행동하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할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다짐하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삼손이 부르짖었다 그래요. 삼손에게 있어서 여러분 이 단어는 익숙한 단어가 아니에요. 제가 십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 가만히 계속해서 묵상해 보니까 삼손이 부르짖었다, 기도했다라고 하는 표현이 한 군데도 없어요. 왜요? 그동안에 그가 기도할 필요가 없었어요. 여러분, 얼마나 장사였어요. 그를 감당해낼 자가 아무도 없었어요. 근데 이제 비로소 눈이 뽑히고 힘이 없고 이제 노예로 쇠사슬에 묶여서 타락한 이런 삼손의 모습, 모든 것을 잃어버린 삼손, 이때서야 비로소야 이 삼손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왜요? 왜요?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힘을 주시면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가 깨달은 거예요. 이제는 내 힘으로 살 시대가 아니구나. 내 힘으로 안 되는 것이 있구나. 하나님의 힘이 필요하구나. 여러분, 우리가 살다가 정신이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야, 내 힘으로 안 되는 것이 있구나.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어, 있는 것이 없구나. 하나님이 필요하구나. 하나님이 도움이 필요하구나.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구나. 하나님의 힘이 필요하구나. 그런 때가 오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뭡니까, 여러분? 나는 안 된다 이 말이야. 내 힘으로 안 된다 이 말이죠. 하나님이 필요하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 하나님이 해야 된다. 이것이 바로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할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찾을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그러나 지금 삼손이 비로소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이 지금 세 가지를 기도하고 있어요. 기둥을 붙들고 첫 번째 기도가 무엇입니까? 이십팔 절에 보니까 주님이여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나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돌아보아 주시옵소서. 무슨 기도입니까? 내 꼬라지를 주님 한번 보십시오. 내 형편이 엉망입니다. 망가졌습니다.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형편없습니다. 하나님 주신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방종하다가 주님의 권세를 잃어버리고 이렇게 비참하고 이렇게 참 초라한 이런 어, 모습이 되었습니다. 이 기도는 바로 회개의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모든 시작은 회개 기도로부터 시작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가정의 그 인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 하나님을 쓰실 때, 역사하실 때 반드시 나를 바라보게 하고 회개의 기도가 있게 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나를 바라볼 때 하나님, 하나님 기억하여 주십시오. 이 속에서 탄식이 나오는 거죠. 예, 가슴을 찢는 이 회개의 눈물의 기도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고 우리 주님이 그에게 은혜와 힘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 지금 세상적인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지금 삼손이 두 눈이 뽑히고 쇠사슬에 묶여서 지금 사람들 앞에서 재주를 부리는 그런 그런 순간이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초라하고 비참하겠어요. 나를 생각해 주세요. 나를 용서해 주세요. 내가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삼손을 바라볼 때 얼마나 기뻐하시고 얼마나 그 삼손을 바라볼 때 우리 주님이 춤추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신 차리고 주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죄를 범했습니다. 실수했습니다. 넘어졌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갈 때 우리 주님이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시고 춤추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삼손이 어떤 기도를 합니까? 오늘 설교의 제목과도 똑같은데요. 이번 한 번만 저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이번 한 번만 저에게 힘을 주셔서 저 왼수 블레셋들을 다 무찌를 수 있도록, 섬멸할 수 있도록 나에게 한 번만 힘을 주십시오. 여러분, 이런 기도가 여러분 가운데, 저의 심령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고덕 호수교회를 개척할 때 제가 십수년 교회를 네 번째 개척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평택에 와서 저 컨테이너에서 겨울에 이 건축을 하면서 코로나 기간 동안에 아무도 없이 성도도 없는데 기도할 때 제가 눈물로 매일 기도한 게 이 기도였어요. 하나님, 저에게 한 번만 힘을 주셔서 한 번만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해주십시오. 한 번만 교회를 일으키게 해주십시오. 그런 눈물의 기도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근데 이 말이 복수심에서 한 번만 저 원수를 다 죽여버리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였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기도라면 주님께서 응답해 주지 않으셨을 거예요. 이것은 복수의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 나에게 한 번만 힘을 주셔서 라고 기도한 것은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셔서 한 번만 주의 사명을 감당케 해주십시오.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끝까지 마지막까지 한 번만 감당케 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였는 줄로 믿습니다. 사명을 회복하는, 사명을 회복하는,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부르짖는 기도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복수에 가득한 그런 기도는 응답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알았어요. 블레셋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것이 자신의 사명인 것을 안 것이죠. 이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가 부르짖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살고 싶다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겠다라고 기도할 때 우리 아버지께서 기뻐하시고 은혜 주시고 놀라운 선물로, 놀라운 은사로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삼손에게 하나님께서 엄청난 능력을 주시죠. 그래서 마지막 말씀에 삼손이 살아있을 때 죽인 자보다 삼손이 그날 죽인 자가 더 많았다. 여러분, 삼손에게 하나님께서 엄청난 에너지를, 엄청난 권능과 능력을 주신 것이죠. 그의 기도가 합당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명을 잃어버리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야 될 이유를 찾지 못합니다. 목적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이 세상에 정말 쓸데없는, 정말 연약한 자로, 볼품없는 자로 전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사명대로 살겠다고 사명을 주셨는데 각자 그 사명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부르짖을 때 우리 삶의 놀라운 힘과 능력과 기적을 우리 아버지께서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기도가 뭡니까? 삼십 절에 보니까 내가 이 모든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제가 앞에 자살입니까? 정의로운 죽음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삼손이 이 사람들과 함께 죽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한 것은 이런 기도예요. 하나님, 내가 끝까지 생명을 다하여 충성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까지 내가 생명을 다하여 내가 나의 삶을 드려 주님 충성하겠습니다. 이런 기도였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모든 것을 다 죽여버리고 함께 죽을 거야, 이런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 앞에 생명을 다하여 마지막까지 나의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이런 기도였다라고 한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 무서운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죽기 살기로 덤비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죽기 살기로 공부하는 사람은 감당할 수가 없어요. 죽기 살기로 내가 돈 벌겠다, 감당할 사람이 없어요. 죽기 살기로 덤벼드는 싸움을 거는 사람을 누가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삼손이 죽기 살기로 기도하고 있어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죽겠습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생명을 다해 내가 감당하겠습니다. 이런 기도가, 이런 결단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정말 있기를 간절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십일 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삼손이 이스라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내니라. 여러분, 삼손은 처음도 사사였고요, 마지막 최후까지도 사사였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런 삼손에게 우리 하나님은 한 번도 떠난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번도 삼손을 버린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주님은 삼손과 함께하였고, 삼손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또 삼손을 향한 모든 것들을 삼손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근데 삼손이 지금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과 그 힘을 다 빼앗겨 버리고 말았어요. 두 눈이 뽑히고 노예가 되고 말았어요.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떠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지금 베풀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명자의 모습에서 이탈하였기 때문이죠. 이스라엘의 사사가 지금 한 여자에게 미쳐가지고 한 여자의 유혹에 넘어가서 사명자의 길을 멈춰버렸어요. 그 자리에서 탈선하고 이탈하고 말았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와 존귀와 영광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이 부르심, 사명의 길에서 이탈한 것이 될 수가 있다. 여러분, 우리는 목자요, 또 목사요, 선교사요, 권사요, 장로요, 집사요, 사역자요, 교사요, 예배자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이탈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임재가 떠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삼손에게 그 영광이, 능력이 있었는데 떠나버리고 말았죠. 그가 다시 정신 차리고 다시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 능력이 그에게 다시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떠난 적이 없지만 능력이 멈췄어요. 버린 적이 없지만 능력이 멈췄어요. 그러나 그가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그래서 다시 그에게 능력을 부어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 앞에는 어떤 별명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사사 삼손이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이름 앞에 어떤 이름이 있을 거예요. 그죠? 목사 김기종, 목자 누구누구, 목녀 누구누구, 그죠? 권사 누구누구, 그죠? 어, 장로 누구누구, 하나님의 자녀 누구누구, 성도 누구누구, 여러분에게 별명을 하나님께서 붙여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에게 이런 별명을 주셨을까요? 우리에게 바로 사명을 주신 거예요. 우리가 일할 사명을 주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흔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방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스스로 한번 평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나는 사명자입니까? 사명의 길을 지금 걸어가고 있으십니까? 내가 지금 사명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면 지금 여호와의 힘, 여호와의 능력, 여호와의 임재, 여호와의 영광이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 인생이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자녀에게는 하나님께서 놀라운 특권을, 놀라운 권능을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귀신이 떠나가고 병든 자가 낫고 그저 모든 어둠의 권세가 파하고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과 영광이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그런 하나님의 영광이, 능력이 나타나고 있으십니까? 여러분, 내게 주신 사명들이 주변으로부터 어떤 평가를 받고 있습니까? 여러분, 분명히 사명자이긴 사명자인데 세상에 미치고 여자에 미치고 돈에 미치고 일에 미치고 딴 것에 미쳐서 혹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이런 힘과 능력을 잃어버린 방황하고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닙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는다. 나를 포기하지 않는다. 나와 함께한다. 나에게 여전히 능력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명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면 나에게 새로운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사명자의 길에 서 있을 때, 우리 직분자, 직분대로 살아갈 때 삼손에게 능력이 다시 나타났듯이 우리에게도 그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목사가 목사답게 살아야 돼요. 선교사가 선교사답게, 목자가 목자답게, 목녀가 목녀답게, 여러분 장로가 권사가 집사가 집사답게 살아야죠. 세상이 짓밟히고 모든 능력을 빼앗기고 눈이 뽑히고 쇠사슬에 손이 묶여서 세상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사명자의 그 자리를 놓치면 무기력하고 힘없는 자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인생을 그냥 내버려 둘 수밖에 없는 것이죠. 기다리고 계신 것이죠. 기다리고 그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 것이죠. 돌아오면 새로운 능력과 권세와 은혜를, 힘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삼손의 이야기를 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삼손이라고 하는 사실을 아십니까? 여러분, 내가 삼손입니다. 여러분, 나는 삼손입니다. 나도 삼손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삼손입니다. 삼손과 함께 하신 하나님, 그죠? 삼손에게 능력을 주셨던 하나님, 삼손과 어, 주의 능력을 일으켰던, 힘 주셨던 여호와의 능력이 함께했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도 똑같은 능력과 권세와 영광을 주시는 우리는 이 시대의 삼손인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내가 삼손입니다.
나는 삼손입니다. 나도 삼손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힘들어도 괜찮습니다. 좀 방황했어도 괜찮습니다. 부끄러운 삶을 살아서도 괜찮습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완벽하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솔직히 우리가 거룩하게 이 땅에 살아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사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죄를 많이 짓습니다. 이렇게 지금 예배 시간에 와 계시지만은 여러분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여러분 안 봐도 비디오에 여러분 욕하고 싸우고 화내고 울고 어, 시기하고 욕심내고 죄짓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다 알아요. 여러분, 우리가 거룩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를 잘 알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형편없는 거, 무너지는 거, 쓰러지는 거, 별 볼 일 없는 거, 죄 짓는 거 우리 주님은 다 아십니다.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버리지 않습니다. 떠나지 않습니다. 정신 차리고 사명의 자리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힘과 능력과 권세를, 영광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아신다 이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고 그 앞에 나가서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한 번만 써주십시오. 나에게 한 번만 힘 주십시오. 회개하고 부르짖을 때 우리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고 그 인생을 붙드시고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하나님, 내가 이런 죄를 지었는데요. 이런 실수를 하였는데요. 내가 이런 범죄를 하였는데요. 이런 나를 용서하시겠습니까? 주님은 용서하십니다. 형편없는데요. 그래도 저를 쓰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괜찮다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격 없는 나 같은 자에게도 은혜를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그래서 여러분 실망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자신을 자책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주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 버리지 않는다, 함께한다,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삼손이 힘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여호와 이름을 부를 때 그에게 힘이 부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을 부를 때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셔서 사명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주님을 놓치지 말고 어떠한 순간에도 주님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명자는 영원히 빛납니다. 삼손 여러분 마지막 죽음까지도 멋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죽음이 초라하고 비참하고 정말 어설프고 형편없으면 되겠습니까? 우리 마지막 순간에는 사명자로서 정말로 생명을 다하여 사명을 감당하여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그런 삶을 마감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중심을 다시 바로잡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번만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능력을 주십시오.
내가 삼손입니다. 내가 삼손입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고 나는 하나님의 권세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사람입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에도 수십 번씩 외치고 수십 번씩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삼손입니다. 나도 삼손입니다. 쓰러졌지만 무너졌지만 타락했지만 그러나 버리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나를 붙들고 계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 번만 나에게 힘을 주셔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사명을 마지막까지 충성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